네. 스테이 형, 관객분들이 마지막 곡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어. 음. 마지막 곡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마지막 곡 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끝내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혹시 어떻게 할까요?
아. 어. 끝내지 말지 뭐 오늘. 오늘 끝까지 <clears throat> 밤새도록 여기서 같이 호흡하고 노래하고 교감하는 시간 저희는 너무 원하거든요.
침낭 가지고 오셨나요?
좋습니다. 아, 네.
침낭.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우리 서울 콘서트 이제 마지막 날인데 어, 마친 소감 한 말씀 어, 포르테나부터 한번 들려주세요.
오늘 우리 막내 형부터.
오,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맞아.
네.
맞아, 맞아. <laughs> 처음 해본 거 처음 해본다, 나 진짜. 말 시키지 말라 그래.
형 처음 떨려해.
<laughs> 자꾸 말 시키네. 처음 하게 너무. 아니야, 할게. 어, 먼저, 먼저 진짜 정말 감사해야 될 우리 매직 오케스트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또 무슨 추앙합니다 하는 거 있잖아. 아, 추앙합니다. 그리고 추앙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이 서울의 마지막 날입니다. 또 지방 공연도 있어요. <laughs> 오실 거죠? 오케이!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또 불태웠습니다. <laughs> 어저께 이어서 또 불태웠는데 어, 정말 이렇게 또 삼 일 내내 열띤 환호해 주시고 이렇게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 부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진짜 목 터져라 어제에 이어서 아, 첫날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까지 진짜 목 터져라 불렀는데 어, 저희가 목 터져라 부른 만큼 환호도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제 어, 서울을 시작으로 이제 전국을 돌 텐데 어, 저희 지치지 않고 끝까지 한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정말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늘 그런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은 저희가 이 자리에 설 명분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계셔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저희도 아름다운 추억 또 하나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 이제 전국 투어 콘서트 시작한 만큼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어, 끝까지 저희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무대, 감동적인 음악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 아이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아, 이렇게 또 많은 사랑 받는 것 같아서 항상 저도 그 사랑 받은 사랑 다 모두 여러분께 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여러분, 저희 계속 이렇게 멋진 형들이랑 노래하고 있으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무슨 일 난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요.
네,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우리 오래오래 이렇게 매일 즐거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무슨 말이지 이게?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귀여워.
사랑합니다.
네?
영택이 형 아,
했습니다. 했어요. 저 했어요. 네.
아유, 그럼요. 존재감 제일 높은 영택이.
아니, 아니요.
왜 그래?
저희가 정신 없나 봐요.
정신줄 잡아.
좋습니다. 예. 네, 우리 승원이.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laughs> 와우. 진짜 어메이징하네요. 진짜 하는 내내.
아, 역시 뉴저지 출신답네요.
어, 공연하는 삼 일 내내 진짜 목이 터져라. 진짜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참 이렇게 힘들다가도 또 이렇게 여러분 보면 노래해야지. 또, 아, 해야지. <laughs> 계속 이렇게 반복됐던 것 같아요. 아, 항상 먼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형들 그리고 마지막 우리 막내 현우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날까지 진짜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거고, 정말 삼 일 내내 아, 또 어떻게 하냐 했는데 정말 잘 마, 마무리가 그래도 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편합니다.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 포르테나 리베란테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삼 일 공연하면서 어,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좋은 사람들과 어, 최고의 세션들과 함께 음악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어, 그것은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전부, 전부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어, 왜 자꾸 마지막 마지막이지? 아쉽게. 자, 이제 마지막 공식적인 마지막 곡을 어, 불러드리기 앞서서 어, 인사드리고 싶은 분들이 계십니다.
어, 근데 오늘
저희 공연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어, 노력을 함께하고 계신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권태은 음악감독님과 매직 오케스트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공연장 안팎에서 저희와 함께 고생해주고 계신 많은 스태프분들께서 계신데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오늘 공연을 함께 해주신, 즐겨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자 이제 공식적인 마지막 곡입니다. 이제는 유행어가 돼버린 공식적인. 네, 제가 여기서 뭐라고 더 말씀드릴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어디까지나 공식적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를 불러주시면 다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약속을 해놨습니다. 그 점 알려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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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부르셔도 돼요.